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또 한화오션 뉴스 나오니까 올라가죠. 네, 여러분들이 절대 좀 당하시면 안 되는 게, 이게 뭐 한화오션이 지금 뉴스 하루 이틀 나와서 올라간다 빠진다 프레임에 안 씌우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트럼프가 얘기해서 오른다라고 하는데 개소리죠. 그냥 오를 때가 돼서 오르는 겁니다. 지금 보면은 트럼프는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밑에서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 계속 똑같은 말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 하고 있어요? 아니, 미국 조선 부활시킬 거다. 그죠? 근데 주가가 내려갈 때는 트럼프가 똑같은 얘기를 해도 많은 사람들이 뉴스에 반응도 안 합니다. 뭐 개잡주네 뭐니 이제 끝났니 막 이런 얘기 하고 있어요. 그죠? 또 올라갈 때 트럼프가 한마디 해서 뭐 황금 함대 만들겠다. 그죠? 하니까 뭐요? 와, 대박 간다. 또 빠지니까 뭐요? 와, 씨, 또 당했네. 또 가만히 있어요. 또 그러다 어떻게 또 올라가니까 와, 트럼프가 뭐 한다네. 아, 지금은 사야겠다. 물리면은 와, 역시 사기였어. 아, 역시 한화오션 팔아야 돼. 바보들도 아니고 진짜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가가 제가 여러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내려갔을 때는 기회인데요. 만약에 또 올라가잖아요. 그럼 아무리 좋은 이슈가 나와도요. 아무리 좋은 이슈가 나와도 한화오션의 특성상 매물을 계속적으로 맞는 구조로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뭐요? 계속적인 매물에 대한 부분에서 눌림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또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아니, 눌림이 나오건 말건 간에 난 장투하니까 상관없다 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세요. 근데 15만원이던 주가가 최저가 얼마입니까? 여기가 보면은 얼마예요? 10만원. 마이너스 30% 넘게 빠졌어요. 31% 정도 빠졌어요. 그러면 우리가 고점 대비 30 빠졌다 별로 안 빠진 걸로 느낄 수 있겠지만, 내가 예를 들어서 1억이 있었다라고 하면 고점에 30%면은 7천만 원 남은 거예요. 10억이면은 7억 남은 거고요. 엄청나게 많은 금액이 빠진 거다. 그러니까 주가 이렇게 빠지니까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한화오션 끝났다라고 하죠. 끝났다. 그죠? 근데 또 마찬가지. 주가가 나중에 올라가면 또 누군가는 손절했겠지만 또 올라갔을 때 누군가는 또 매수를 해요. 그 다음에 뭐요? 또 빠지면 손절을 하겠죠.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게 너무 답답한 거예요. 답답한 거. 항상 내려갔을 때 모으란 말이에요. 내려갔을 때 모아라. 그리고 올라갔을 때 어떻게? 매물이 있으면 비중 조절. 눌리면 또 매수. 올라갔을 때도 뭐예요? 지금은 기다려야죠. 지금 기다려야죠. 왜? 전고점 부분에 매물 한번 소화를 했기 때문에. 물론 한 번, 두 번 세 번 소화하고 갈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지금 이 당시에 트럼프의 입김이 굉장히 강력했음에도 불구하고 한화와 함께 하겠다라는 이러한 진짜 강력한 멘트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 내려갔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만큼 앞쪽에 사람들의 매물이 많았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마찬가지. 이 강력한 멘트가 나오면서 주가가 내려갔다. 그럼 우리는 이거를 뭐로 봐야 돼요? 기회로 봐야 된단 말이에요. 기회로 봐야 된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기회로 보지 못합니다. 왜? 한화오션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뭘 보고 있어요? 지금 올라가고 있는 삼성전자나 이런 종목들을 뭐하고 있다? 따라가고 있다. 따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주가 지금 삼성전자 따라가고 있다. 그러니까 한화오션이 이렇게 눌렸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예요? 안 봐요. 왜? 삼성전자가 지금 강하기 때문에. 근데 이 구간에서 분명히 모아가야 뭐한다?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제가 한화오션 얘기하면서 네이버 얘기해서 죄송한데요. 이거 얘기해서 죄송해요. 자, 지금 보면은 네이버의 주가가 어때요? 네이버의 주가가 현재 48만, 24만 8천원에 위치돼 있죠. 제가 이 가격이 싸다 비싸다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네이버가 누구랑 합쳤죠? 업비트랑 합쳤죠. 네이버 파이낸셜이. 그럼 결과적으로 현재 네이버의 가치는 뭐예요? 업비트를 포함한 회사의 가치가 산정이 돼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주가가 업비트랑 합병하기 전에 가격대 위치잖아요. 그죠? 그럼 저는 이건 뭐예요? 아, 지금 모아가면 업비트에 대한 이런 기업 가치가 인정받은 주가가 한번 올라갈 때 수익을 낼 수 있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모아가야지라고 생각하는데 많은 사람들은 지금 뭐라고 있어요? 딱 보고 급등하는 종목들을 뭐하고 있다? 찾아다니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지금 시장에 처음 들어온 개인 투자자들은 더욱더 그렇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들을 확실하게 얘기해드리고 가려고 해요. 뭐냐면 지금 구간에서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거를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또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때 12월 30일부터 계속 눌림목 나왔을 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봐요. 우리가 여기서도 금요일에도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한화오션이 딱 뭐요? 21선 걸치는 구간인데 우리가 이 구간 13만원대에 2분의 1 익절했던 거 다시 재매수 타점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주가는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이후에도 계속 멘트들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단 말이에요. 결과적으로 두산 에너빌리티와 보시면 1월 2일에도 이렇게 말씀드렸죠. 두산 에너빌리티와 한화오션 재미없어도 가만히 두시고 결국 빨리 움직이는 종목들이 재미는 있지만 안정적이진 못하다. 잘 기다려보자 라고 말씀드렸고 여기서 급등이 나왔고 두산 에너도 12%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도 우리가 오션에 대한 부분들도 월요일에 잘 기다려보자 라고 전달을 드리고 또 뭐라 그랬어요? 곧 움직일 것 같다.
이거 말씀드린 것도 간단해요, 여러분들. 간단할 때. 왜냐면 한화오션 왜 곧 올라갈 것 같다고 또 말씀을 드렸냐면 봐봐요. 개인 투자자들이 질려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움직이고 주가가 올라갔다가 조금 조정받았는데도 개인 투자자 어떻게? 질려버려요. 상대적 박탈감이 크게 들었단 말이야. 오션 주주들이. 그러니까 뭐예요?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지금 세력들은 노리고 있었다라는 거고, 마찬가지. 여기서 한 방 치고 나서 또 치잖아요. 또 위로 한번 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러면 또 개인 투자자들은 뭐 하냐면 여기서 또 달라붙습니다. 또 조정받아 어떻게 또 손절하겠죠. 지금 그런 투자자가 되지 말고 확실하게 이렇게 대응하세요. 지금 구간 모았다라고 하면 올라가면 저는 추가 상승 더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위쪽 구간까지, 앞쪽에 매물대 구간까지 다시 한번 재상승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때 뭐야, 단기적으로 또 다 줄이는 게 아니라 2분의 1 비중 조절에 대한 부분들이 들어가야 된다. 왜? 또 눌릴 수 있기 때문에. 네, 선생님 그러면 나보고 단타치라는 거네요. 난 한화오션 같은 좋은 회사를 사가지고 장기 투자하려고 그랬는데 나보고 단타치라는 거네요. 자, 애초에 말씀드릴게요. 장기 투자할 사람들은 유튜브 영상 안 봅니다. 자기가 공부해서 보죠. 지금 여러분들은 말로만 장기 투자라고 하는 거지 사실상 뭐예요? 단기적인 흐름에 흔들리는 사람들이요. 여러분들은 뭐라 하는 게 아니라 그럴 수밖에 없어요. 주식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그렇기 때문에 고점 대비 30%가 하락이 나오면 멘탈적으로 많이 흔들립니다. 그러면은 올라오면 팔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을 갖고 가야 되는데 항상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들을 사람들은 뭐요? 가져가기 때문에 변동성에 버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올라갈 때마다 비중 조절하고 내려오면 또 사고 올라간 비중 조절 내려오면 또 사고 이거 반복하라는 거거든요. 물론 쉬운 부분은 아니에요. 어려워요. 원래 어떻게 그렇게 올라갈 때 팔고 내려갈 때 사고 이렇게 하겠습니까? 근데 단기적으로 제가 이렇게 저항에 대한 부분 잡아드리고 지지에 대한 부분 잡아드리잖아요. 어려운 부분이 아니잖아요. 딱 봐도 보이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혼자 하지 마시고 혼자 하세요. 혼자 하시는데 혹여나 좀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을 도움 드릴 거니까 참고하시고, 일단 저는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13만 5천원 구간부터요. 14만원 구간 단기적인 또 저항에 대한 부분들이 보입니다. 이 저항선을 소화하고 다시 움직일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오늘 이후에 금요일, 즉 내일 다시 한번 강한 슈팅이 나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저는 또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잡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를 좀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한화오션이 회사가 나쁘다라는 게 아니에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그런 좀 사람이 되고 싶어서 영상을 찍거든요. 뭐라 그러냐면 내려갔을 때는 반등할 수 있는 그림들이 나온다라고 하면 최대한 반등에 대한 모멘텀을 찾아서 말씀을 드리고요. 위험할 때, 주가가 단기적으로 많이 상승을 했을 때는 여러분들한테 뭐요? 단기적으로 고점에 대한, 단기 고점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드립니다. 여러분, 여기서 제가 롱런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뭔지 아세요? 많이 올라갔을 때 수익을 챙겨라. 많이 내려갔을 때 기회를 잡아라. 많이 올라갔을 때 수익을 챙겨라. 근데 여러분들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 게, 제가 욕을 먹으면서까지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건 하나다. 그냥 내가 봤을 때는 빠질 것 같아서 그래요. 내가 봤을 때 위험한 자리니까. 근데 이게 어찌어찌 굉장히 잘 맞고 흐름들을 잘 읽어내니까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영상을 보는 거고요. 그러니까 한화오션 사람들이 좋아하겠죠. 다른 데 봐봐요. 뭐라 그래요? 갑니다. 갑니다. 무조건 갑니다. 무조건 오릅니다. 갈 수밖에 없습니다. 갈 수밖에 없으면 지가 좀 사재 그래요. 그죠? 지가 좀 풀매수 해가지고 수익 내지. 저는 갈 수밖에 없다, 무조건 빠진다가 아니라 대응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잖아요. 이게 맥이에요. 이게 맥이다. 무조건적으로 간다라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한 전략을 제시해 드리는 거죠. 근데 이러한 부분들을 일반적인 영상 찍는 사람들은 못해요. 일반적인 전문가도 못해요. 왜? 모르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맥이 뭔지, 어떻게 움직일지, 왜 빠지는지, 왜 오르는지, 뉴스가 나오면 가야 되는데 왜 안 가는지 여러분들은 모르시잖아요. 그죠? 항상 뉴스를 따라다니면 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계속 스테이블 코인 강조 드리죠. 그죠? 스테이블 코인 강조 드리죠. 코인 관련주들이 계속적으로 나는 움직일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 결과적으로 유동성이 확장되는 측면은 결과적으로 보다 금리 인하다. 근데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이 가속화되는 게 아니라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이 delay되고 빠지고 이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기대감에 대한 부분들이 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면 돼요. 금리를 뭐 2bp까지 내릴 거야. 근데 요 기간이 한 1개월이었어. 1개월. 근데 시장에서는 뭐예요? 이게 지금 1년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선반영 받아서 유동성이 흘러가야 되는 게 어떻게 되고 있다? 선반영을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선반영 어떻게 받고 있다? 이렇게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그죠? 그러니까 빠르게 선반영을 받아서 올라가야 되는 부분들이 천천히 움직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천천히 움직이는 구간에서 어떠한 유동성, 금리 인하에 대한 빠른 인하가 트리거가 작동한다고 하면 이 유동성이 빠르게 올라올 거라는 기대감으로 또 코인들이 움직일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저는 그거를 보고 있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근데 많은 사람들은 지금 뭐예요? 지금 당장 올라가는 거는 쫓아다니죠. 왜? 기다릴 수가 없기 때문에. 왜 기다릴 수가 없어요? 내가 잘 모르니까.
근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공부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 영상을 보고 공부해라 이것도 아니고 스스로 주식을 잘 하시려면 경험이 필요합니다. 그 경험치를 많이 쌓으세요. 그 경험치를 쌓는 게 여러분들이 정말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다. 지금 로봇주가 많이 하락을 하잖아요. 그죠? 그럼 누구는 또 그러겠죠. 로봇주 끝났다. 많이 올랐다. 이제 더 이상 못 오른다. 근데 누구는 저점 구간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대부분 왜 그렇게 생각하냐 그러면 많이 올랐으니까. 왜 그렇게 생각해? 아니, 로봇이 미래인데. 근데 정확하게 왜 지금 로봇주가 조정이 기회고 왜 로봇주가 고점인지에 대해서 제대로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냥 그런 것 같아. 전 정확하게 말씀드려요. 로봇주가 고점이 아닌 것 같다는 이유는 아직 주도주고 추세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현대차가 주도하는 시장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자동차 부품에서 로봇으로 넘어가는 회사들이 성장성이 아직 제대로 반영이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이 유동성 확장과 연결돼서 주가가 또 올라갈 수 있거든요. 실적과 동반해서. 그러한 부분들, 디테일한 부분들을 보면 로봇주가 아직 저점 구간에, 저점 구간은 아니지만 고점을 찍을 만한 구간은 아니다. 그러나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죠. 조선은 지금 구간에서 고점인 건 아닌 것 같으나 조심은 해야 된다. 왜 그렇게 말씀드려요? 왜? 결과적으로 미래에 대한 실적과 이익에 대한 부분들을 반영을 받고 있는데 여기서 추가적인 M&A나 추가적인 도크 확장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성장에 대한 매출 폭에 대한 흐름들이 막 상방이 막히죠. 지금은 캐나다, 그 다음 미국발 군함 건조, 그리고 미국의 M&A, 그리고 미국의 수많은 이 조선에 대한 그러한 조금 건조 가능성, 그런 것들이 지금 한화오션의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건데 결과적으로 이걸로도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적인 한계는 있다. 왜? 3, 4년 후에 실적까지 당겨오는 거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추가적으로 튀어나와 줘야 되는 게 잠수함 발주에 대한 부분, 매출과 이익에 대한 부분들이 뻥튀기 할 수 있는 잠수함에 대한 부분들이 터지거나 그럼 주가 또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런 부분들을 계산해 봤을 때 한화오션이 그 기대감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반영을 받고는 있지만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는 없다라는, 어디가 보면 어딘가서 상단이 막히는 구간이 올 거예요. 근데 그 구간이 우리가 어딘지는 잘 모르겠어요. 물론 증권사 애널리스트나 다 계산을 해서 여기까지는 갈 거다라고 하지만 그것도 가봐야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 지금 구간에서 제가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으나 단기적인 흐름에서 기대감에 대한 부분들이 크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증시에 돈들이 쓸려온 이 순간에 변동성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주도했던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주도주에서 변동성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 돈이 바로 이탈하는 것이 아닌 증시에 가만히 있다가 먼저 움직이는 섹터 쪽으로 돈들이 이동할 가능성이 있다. 그때 우리는 기회를 잡아야 되는데 조선방산 원전 쪽이 다시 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왜? 결과적으로 전 세계의 흐름들을 지배하고 있는 주도주이기 때문이요. 이러한 흐름들을 여러분들은 보고 판단해야 된다는 건데 맨날 뭐예요? 맨날 뉴스 보고 사고 팔고, 좋다는데 사고 안 좋다는데 팔고, 네가 뭔데 판단하냐라고 얘기를 하죠.
저는 항상 여러분께 정답을 제시해 드릴 수는 없어요. 올라간다 빠진다. 그럼 제가 정답 맞춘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죠? 주식에서 제가 알려드리는 건 해답입니다. 해답. 해답의 풀이에요. 정답에 대한 풀이. 올라갈 것 같다라면 올라갈 거에 대한 근거, 그 풀이. 내려갈 것 같다면 내려갈 수 있는 그 근거에 대한 풀이를 해드리는 거고, 그거에 대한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고요. 요 한화오션 관련돼서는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 관련돼서 내가 좀 도움을 받고 싶다, 조금 더 같이 공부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010-845-9501 이쪽으로 오션이라고 남기시면 돼요. 자, 뭐라 남기라고요? 010-845-9501. 자, 이쪽으로 오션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 거고요. 로봇주가 많이 하락합니다. 로봇주가 많이 하락하고 정말로 좀 재미없고 지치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이러한 흐름들이 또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기회들을 여러분들이 또 잡았으면 좋겠다라고 전달을 드립니다. 무조건적으로 오른다, 무조건적으로 빠진다가 아닌 주도주에서 조정은 언제나 기회이다. 그러나 흐름이 이탈하게 되면 그땐 대응을 해야겠지만 지금의 로봇주의 조정은 저는 눌림목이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1월이 끝나지 않은 시점에서 결과적으로 2월로 넘어가는 아직 3주가 남아있는 이 상황에서 또 로봇주의 강력한 상승 변동성에 대한 부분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으니 로봇에 관련된 부분들도 놓치지 마시고 집중하시고요. 제가 로봇 관련돼서도 로봇 히든 종목 하나 준비했으니까 요거까지 필요하신 분들은 체크 한번 해보시고 오션 남기시면 제가 텔레그램 입장 도와드릴 거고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로봇 히든 종목 이거는 또 뭐냐면은, 자, 여러분 이 로봇 히든주가 뭐냐면요. 제가 봤을 땐 정말로 SPG 300%, 400% 우습게 뛰어넘을 수도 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런 거냐면 제가 큰 그림을 보잖아요. 그죠? 항상 큰 그림을 보는데 이 GNC 에너지라는 종목, 제가 과거에 얼마죠 여러분들? 이 4,000원대 여러분들과 함께 발굴했던 종목입니다. 근데 이 종목이 얘기하자마자 어디 갔어요? 7,000원까지 두 배가 올라갔어요. 이때도 많이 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다음을 보니까 어때요? 두 배가 아니라 어디까지? 세 배까지 올라갔어요. 그죠? 두 배가 여기서 말씀드렸는데 두 배가 올라간 이후에 조정이 나오더니 세 배가 올라갔어요. 그죠? 그러면 종목을 잘 본 거죠. 세 배가 올라갔으니까. 근데 또 이게 진짜로 놀라운 게 세 배가 올라가서 많이 올라갔다 싶었는데 뭐예요? 여기서 46,000원까지 갔어요. 4,000원짜리가 46,000원까지 갔다? 몇 배요? 11배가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물론 시간은 1년 정도가 걸렸지만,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두 번이나 흔들고 주가를 강하게 올려냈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일단 보는 눈은 확실하게 있다라는 거, SPG부터 확실하게 있다. 그러면은 지금 구간에서 제가 조금 생각을 해봤을 때 현 구간에서 뭘 볼 수가 좀 있냐면, 실적에 대한 부분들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실적이 우상향하는 종목들에서 뭐가 나온다? 강력한 10배짜리 텐배거가 나온다라는 거겠죠. 근데 이 부분들을 우리가 잠깐만 좀 보면은, 자, 이 밑에 종목 볼게요. 자, 이 종목을 잠깐만 보시면은 이 전고점에 있는 이러한 매물대를 강하게 어떻게 했어요? 강하게 돌려 세웠죠. 그리고 지금 뭐가 나오고 있냐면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게 지금 첫 번째 파동이라고 하고, 그럼 이 두 번째 파동에서는 바닥 대비 3배의 상승에 대한 부분들이 나올 수 있겠고, 그 이후에 조정이 나왔을 때 정말 10배에 대한 상승이 또 나올 수도 있겠다. 아, 이거 왜 그런 거냐? 흐름들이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매물을 매집하는 부분들, 물론 이거는 단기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GNC에너지는 정말 길게 매집해서 주가를 땡긴 거고, 얘네들은 단기로 매집해서 주가를 땡기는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조정이 나왔을 때 이번에 이 3배짜리 파동 나오고 끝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우리가 먹고 나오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친구 실적을 보게 되면 로봇주입니다. 로봇주인데 실적이 어떻죠? 이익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익이 큰 거는 아니지만 우리가 영업이익률로만 보면 25%의 영업이익률을 가지고 있죠. 굉장히 높은 이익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매출에 대한 부분만 확대된다라고 하면 이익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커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상승 탄력에 대한 부분들이 강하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 우리가 과거에 이 하이젠 R&M이라는 종목도 전고점에서 매물을 흡수하고 돌파가 나왔는데 주가 어떻게 됐죠, 여러분들? 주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갔습니다. 그죠? 저점 대비해서 8배 상승이 나왔다. 단기간에. 이런 단기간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이 종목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냥 로봇 히든, 로봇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부분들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전달 드릴 거니까 현재 구간에서 뭐라고 남기라고요? 010 845 9501. 자, 이쪽으로요. 로봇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부분들 정리해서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위쪽에 번호 몇 번입니까? 요거 제가 항상 말씀드리면 많이 못 드립니다. 근데 이번에 꼭 제가 드리고 싶어서 만들어낸 히든 종목이니까 로봇 히든이라고 남기셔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